안녕하십니까, 복덕방 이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요즘 핫한 죽전 네거리 인근 감산, 감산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이 매물 주변으로는 대구의료원이 도보 육 분에 있고요. 서남시장이 도보 칠 분, 그 다음에 이 호선 감산역이 도보 십 분, 그리고 죽전역이 도보 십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근데 이 지역은 감산역이 조금 더 가깝지만 죽전 네거리 생활 인프라를 다 누릴 수 있습니다. 상권이 아주 탁월합니다. 영화관, 병원, 뭐 금융 없는 게 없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지역의 인근으로는 재개발 지역으로 어, 죽전역 에이리네뜰 아파트가 이십사 년 이월에 입주 예정이고요. 구백, 구백육십 세대가 입주 예정입니다. 세대수가 늘어나면은 생활 인프라가 더 좋아지고 상권이 더 좋아질 것 같아서 향후에, 어, 시세 차익도 누릴 수 있는 그런 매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매물 한번 자세히 보러 가실까요? 음, 이 건물은 이천십육 년 칠월에 준공이 되었습니다. 건물 전면은 대리석으로 견고하고 고급스럽게, 어, 시공이 되어 있네요. 어, 건물 앞 보면은 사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어요. 주변의 주차 공간은 충분할 걸로 제가 생각이 됩니다. 갓길에 주차를 하셔도 되니까요. 자, 건물 옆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옆면은 드라이비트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실외기 설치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어, 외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원룸이나 쓰리룸 공간은 충분히 활용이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현재 휴일이다 보니까 주차가 다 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건물 뒤쪽도 공간이 있어서 통행, 충분한 통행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뒷면도 마찬가지로 드라이비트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건물이, 어, 지금 원룸이나 쓰리룸이 창이 남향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안에 들어가면은 원룸이나 쓰리룸이 채광이 좋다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세입자분들은 남향 집들을 선호하기 때문에 뭐 공실이나 이런 부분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위치상으로도 좋아서 공실이나 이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뒷면의 공간이 생각보다 상당히 넓네요.
뭐 보관하기 위한 공간으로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보면은 도시가스 배관이 다 나와 있어서 아, 이 건물은 도시가스를 이용을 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도시가스 검침 직접 집으로 세대로 안, 올, 안 올라와도 되겠네요. 여기에서 뭐 검침하시는 분이 다 검침하고 가실 것 같습니다. 자, 건물 옆면과 뒷면을 저희가 자, 모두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가 볼 텐데요. 여기는 건물 현관 입구 앞에 이렇게 다시 중문을 설치를 하셨어요. 그래서 보안에 좀 더 신경 쓰신 부분이 제가 이제 포착이 되네요. 주인분이 여러 가지 보안상 조금 신경을 많이 쓰셨네요. 자, 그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일 층은 지금 원룸 한 세대와 주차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바닥이나 옆면은 타일로 시공을 조금 고급스러운 타일을 이용하셨어요. 바닥이나 이런 옆부분에 보면은 이런 타일로 시공을 했고, 올라가는 계단이나 이런 부분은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네 개의 채널로 씨씨티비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역시 보안상 주차장 곧 주차장 네 군데를 지금 다 찍고 있어서 어느 하나 빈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보안상 많이 신경을 쓰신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저희 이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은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어, 여기 반계단은 올라왔을 때 조금 타일을 특색 있게 해놓으셨네요. 어, 특색 있는 타일로 해놓으셨고, 어, 여기는 전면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전면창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쾌적하고 또 밝고 이런 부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층도 마찬가지로 대리석 계단으로 저희가 올라가게 되어 있고요. 네, 이 층은 원룸 두 세대와 쓰리룸 한 개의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아, 대리석 계단에 올라오니 아, 이 공간이 정말 넓네요. 아, 이런 공간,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들 참 좋습니다. 고가의 자전거나 고가의 유모차 밑에 보관하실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이런 공간을 이용해서 보관을 한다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원룸 두 세대, 쓰리룸 한 세대 이렇게, 어, 삼 세대가 여기 거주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올라가 볼까요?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층과 삼 층 사이의 방계단에 여러 가지 뭐 이 층과 똑같이 좀 포인트를 준 타일, 그리고 전면창, 마찬가지로 환기를 위해서, 어, 방충망을 설치된 유리창문까지, 그 다음에 안전을 위해서 안전바까지 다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층하고 삼 층하고 똑같습니다. 자, 삼 층 올라가 보시면은, 음, 마찬가지로 게-, 대리석 계단을 지나서 충분한 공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원룸 두 세대, 쓰리룸 한 세대, 이 층하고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는 원룸 건물 왼쪽이 지금, 어, 남향인데 방들이 다 남향 창으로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 사 층 올라가는 길인데 사 층에는 주인 세대 단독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현재 임대가 맞춰져 있어서 안에 내부까지는 볼 수는 없지만 저희가 올라가는 계단까지는 볼 수 있으며, 어, 주인 세대를 통해서 옥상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옥상은 주인 단독 세대에, 어, 뭐 주인 세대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인 세대와 옥상이 궁금하시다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볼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건물 잘 보셨습니까? 이제부터 궁금해하시는 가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물 매매가 구억이고요. 보증금 삼억 이천, 월세 수익 이백만 원입니다. 현재 이 매물 대출 사억이 있어서 인수가 일억 팔천입니다. 달서구 감삼동 요 인근에 원룸 건물 시세를 보면은 십억 이하 건물 찾기 힘듭니다. 또한, 어, 평당 이천만 원 이하 물건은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건물은 현재 평당 천팔백만 원입니다. 저렴한 매매가 그리고 주변의 인프라를 생각한다면, 어, 이 상당한 매력적인 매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매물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복덕방 이소장이었습니다.